정법념처경. 또 수행하는 사람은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바른 법을 따라 법의 행을 관찰한다. 즉 이와 같이 생각하고 그 비구는 18가지의 의행을 관찰하고는 초지를 성취하고 육계를 분명히 알아 이지를 얻었으니 다시 어떤 법을 생각하여 삼지를 얻는가. 그는 보고 들어 알거나 혹은 하늘눈으로 본다. 즉 오수근을 여실히 밝게 알기 때문에 제3지를 얻는다. 어떻게 분명히 아는가? 즐거움의 감각이 생기려 할 때 그는 그것을 여실히 안다. 이와 같이 차례로 괴로움의 감각이 생기는 것을 알고 기쁨의 감각이 생기는 것을 알며 근심의 감각이 생기는 것을 알고 버림의 감각이 생기는 것을 안다. 그리하여 즐거움이 있음을 알고 접촉의 인연으로 즐거움의 감각이 생기는 것을 알며 즐거움의 감각을 알고는 나는 즐거움의 감각을 안다고 여실히 안다. 만일 그 비구가 접촉의 인연으로 즐거움의 감각이 생기는 줄 알면 그 즐거움의 감각이 생기는 접촉에 대해 탐욕을 내지 않을 것이요. 즐거움의 감각이 생기는 접촉을 알면 즐거움의 감각이 생기자 곧 즐거움의 감각은 사라질 것이며 즐거움의 감각이 사라지면 내 즐거움의 감각은 사라졌다고 여실히 한다. 그리하여 그는 내 괴로움의 감각이 생긴 것은 인연으로 생긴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는 괴로움의 감각이 생긴 것은 즐거움의 감각이 생긴 것과 같은 것임을 안다. 그리하여 그가 이렇게 아는 것은 즐거움의 감각은 접촉의 인연으로 생겼다고 말한 것과 같다. 그 괴로움의 감각에 대해서도 이상과 같이 자세히 말하였다. 비구는 어떻게 기쁨의 감각을 아는가? 접촉의 인연과 함께 기쁨의 감각이 생기는 줄 안다. 또 비구는 어떻게 근심의 감각을 아는가? 접촉의 인연과 함께 근심의 감각이 생기는 줄 안다. 그리하여 만일 그 기쁨의 감각을 그대로 관찰하면 기쁨의 감각은 곧 사라질 것이요. 그것이 사라진 것을 보고 나면 기쁨의 감각에 대한 탐욕을 떠나 내게 기쁨의 감각이 처음 생기자 이내 사라졌다고 보고 그것을 본 뒤에는 감각을 여실히 알아 마음은 탐욕을 떠난다.
근심의 감각에 대해서도 이와 같이 자세히 말하였고 버림의 감각에 있어서도 또한 그와 같다. 그는 이렇게 알아 제3지를 얻는다. 그 땅의 야차는 그것을 알고 기뻐하여 위로 허공의 야차에게 알리고 허공의 야차는 사대왕에게 알리며 사대왕은 사천왕에게 알리고 사천왕은 교시가 제석천왕을 향해 말한다. 염부제 안에 어느 나라 어느 촌 어느 부락의 아무 선남자는 이런 종성과 이런 이름으로써 수염과 머리를 깎고 법의를 입고 바른 믿음으로 집을 나와서는 악마와 싸우려 합니다. 악마의 종류는 줄어들고 바른 법의 벗은 늘어났습니다. 제석천왕은 이 말을 듣고 더욱 기뻐하여 인나반나라는 큰 코끼리를 타고 큰 신통이 제일인 하늘 무리로부터 연마천에 이르러 기뻐하면서 말한다. 염부제 안에 어떤 선남자는 자세히 말하고 내지 제3지를 얻어 악마와 싸우려 합니다. 악마의 종류는 줄어들고 바른 법을 벗은 늘어났습니다. 그 연마천은 제석천왕의 이 말을 듣고 더욱 기뻐한다. 또 수행하는 사람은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바른 법을 따라 법의 행을 관찰한다. 즉 비구는 어떻게 제3지를 얻고는 차례로 다시 닦아 제4지를 얻는가. 그는 보고 들어 알거나 혹은 하늘눈으로 본다. 비구로서 제4지를 얻으려면 이렇게 관찰하여야 한다. 접촉의 인연으로서 내게 즐거움의 감각이 생긴다. 만일 그 즐거움의 인과 즐거움의 인연이 사라지고 적정까지 없어지면 즐거움의 감각이 없어진다. 접촉의 인연으로 내게 괴로움의 감각이 생긴다. 이리하여 그는 괴로움의 접촉에서 생기는 괴로움의 감각, 괴로움의 모임, 괴로움 등의 모든 괴로움의 인연을 버린다. 그는 이렇게 접촉의 인연으로 생기는 감각을 알고는 내 감각은 생각 생각에 접촉과 함께 생기고 접촉으로 인해 생기는 줄 안다. 그리하여 그는 즐거움의 감각에 대해서도 기뻐하지 않고 즐기지도 않으며 그것을 기리지도 않고 또 많이 짓지도 않고 맛을 들이지도 않는다.
그리하여 괴로움의 감각도 그를 핍박하지 못하고 괴롭히거나 어지럽히지 못한다. 이와 같이 버림을 행하되 기억하여 바로 한다. 그리하여 세 가지 감각 이외의 모든 다른 마음도 다 집착이 없이 일체를 모두 버린다. 이런 버림은 청정하고 결백하다. 비구는 마음속으로 생각한다. 지금의 내 이 버림은 이렇게 청정하고 이렇게 결백하다. 나는 지금 어떻게 하여 허공처를 얻을 수 있을까? 이리하여 그는 허공처를 희망하고 그 행을 얻고자 하여 이렇게 생각한다. 그 처와 같은 마음을 나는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 내가 이미 증득한 버림은 끝까지 견고하다. 지금의 이 내 버림은 끝까지 즐거운 것이다. 나는 언제나 이것을 껴잡고 떠나지 않으리라. 나는 지금 버림으로써 허공처를 취하리라. 또 내 이 버림은 이렇게 청정하고 이렇게 결백하다. 나는 이것으로써 식처와 무소유처를 취하고 또 이것으로써 비상, 비비상처를 취하리라. 나는 그 처에 그러한 바른 행을 희망한다. 그는 이와 같이 비상, 비비상처를 위해 바로 행하면서 이렇게 생각한다. 나는 지금 이 버림으로써 저 처에 의지하리라. 저 처의 법은 나로 하여금 그것을 얻게 하리라. 나는 이 버림으로써 저 처를 즐기고 또 이것으로써 저 처를 취하며 비상 비비상처의 선정을 바로 행하리라. 그리하여 그것은 마치 이 세상에 솜씨 훌륭한 대장장이나 혹은 그 제자가 날금을 불 속에 넣은 뒤에 풀무로 불고 집게를 들고는 가리고 떨어 아주 잘 다루면 그 날금은 부드럽게 다루어지고 깨끗한 진짜가 되어 광채는 밝고 좋아서 필요에 따라 모든 것을 만들면 그것은 다 칭찬할 만하여 어디를 가나 흠잡는 사람이 없으며 때없이 잘 갈아 티도 없고 껄끄럽지도 않고 가장 부드러우며 만든 것이 모두 미묘하고 광명이 훌륭하고 미묘해 다른 보배의 광명을 무색하게 한 것과 같았다.
그 솜씨 훌륭한 대장장이나 혹은 그 제자는 그 진금을 잘 다스릴 줄 알고 그것이 참으로 보배임을 안다. 그와 같이 그것을 알고는 무엇이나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들어 보는 이로 하여금 다 기쁘게 한다. 즉 방울을 만들어서는 몸에 보이거나 보이지 않는 곳을 장식하고 귀고리를 만들어서는 귀를 장식하며 혹은 영락을 만들어 목을 장식하고 그 장식으로 경륜에 공양하며 혹은 가락지를 만들면 그 가락지에는 무늬가 있어서 손가락을 장식하며 혹은 금망과 계관을 만들어 머리를 장식하며 어디로 가나 그것으로 장식한다. 그는 이와 같이 알맞게 잘 만든다. 이와 같이 지혜가 있고 계율을 잘 지키는 비구는 이렇게 생각한다. 지금의 내 이 버림은 이처럼 청정하고 결백하며 이처럼 행위 바르다. 그러므로 나는 품계를 취하려면 꼭 그렇게 될 수 있다. 나는 이 버림에 의해 저 요소의 생각을 메어두고 저 요소를 좋아하여 저 요소를 취하자. 나는 이 버림으로써 허공요소의 선정을 행하고 그리하여 품계와 아무것도 없는 요소와 생각도 아니요 생각이 아님도 아닌 요소의 선정을 행하자. 그는 또 이렇게 생각한다. 어떻게 하면 지금 내 이 버림은 항상 되고 흔들리지 않으며 무너지지 않고 생각 생각에 사라지지 않을 수 있을까? 그는 이렇게 생각한 뒤에 다시 네 가지 무형세계를 반연할 때 그의 버림은 항상된 것도 아니요 항상되지 않은 것도 아니며 흔들리거나 흔들리지 않은 것도 아니요 향상되거나 향상되지 않은 것도 아님을 안다. 즉 그는 이렇게 허공처와 식처와 무소유처와 비상비비상처를 안다. 그런 처를 반연할 때 그것이 향상되거나 향상되지 않은 것도 아님을 알고는 그 처를 좋아하지 않고 또 그것이 고요하지 않고 향상되지 않으며 흔들리는 것임을 안다. 그는 다시 감각을 관찰하여 감각이 생기려는 것을 알고 감각이 생긴 것을 알며 감각이 멸하려는 것을 알고 감각이 멸한 것을 알며 눈에 접촉이 생긴 것을 안다. 그리하여 차례로 귀의 접촉이 생긴 것을 알고 코에 접촉이 생긴 것을 알며 혀, 몸, 뜻에 접촉이 생긴 것을 안다.
그는 이렇게 감각을 깨달아 알고는 다시 더 깊이 감각을 관찰한다. 눈의 접촉에서 감각이 생기되 생기려 하며 이미 생긴 것을 나는 다 알고 내 감각이 멸하되 멸하려 하며 이미 멸한 것을 다 안다. 또 내 귀의 접촉에서 감각이 생기는 것을 안다. 내 눈의 접촉에 생긴 감각이 이미 멸하고 없어졌으며 싫어하고 버리면 그것은 다시 오지 않아 그 감각은 멸한다. 귀의 접촉에서 감각이 생기는 것을 관찰할 때 괴로움과 즐거움과 괴롭지도 않고 즐겁지도 않은 것을 반연하여 귀의 접촉에서 감각이 생긴다. 이와 같이 그대로 관찰하여 그런 줄 알면 귀의 감각을 좋아하지 않고 그 감각을 안 뒤에는 탐욕을 떠나 해탈한다. 귀의 접촉에서 생긴 감각을 이렇게 멸하고는 다시 코에서 생기는 감각을 관찰한다. 코에서 감각이 생기고 코의 접촉의 인연으로 내 감각이 생기되 즐거운 인연으로 즐거운 감각이 생기고 괴로운 인연으로 괴로운 감각이 생기며 괴롭지도 않고 즐겁지도 않은 인연으로 괴롭지도 않고 즐겁지도 않은 감각이 생기는 줄 안다. 이와 같이 그대로 관찰하여 코의 접촉에서 감각이 생기는 것을 여실히 바로 알면 감각은 곧 사라질 것이다. 감각이 멸한 것을 알고 그것이 멸한 뒤에 코의 인연으로 괴로운 감각, 즐거운 감각, 괴롭지도 않고 즐겁지도 않은 감각이 생기는 것을 알면 혹 내가 뒷날 코의 인연으로 감각이 생기더라도 이런 관찰에 의해 그와 같이 생긴 것도 생기자 이내 사라질 것이다. 코의 감각이 멸한 뒤에 다시 혀의 감각을 관찰한다. 뒷날에 생기는 감각에 세 가지가 있음은 앞에서 말한 것과 같다. 이와 같이 차례로 내지 뜻의 감각이 생기는 데에도 또한 세 가지가 있는데 그는 그것을 이와 같이 여실히 알고는 제4지를 얻는다. 그리고 다시 부지런히 정진하여 악마의 결박을 벗어나려 하면 그 땅의 야차는 그것을 알고 기뻐하면서 허공의 야차를 향해 말하고 허공의 야차는 다시 그것을 사대왕을 향해 말하며 사대왕은 다시 사천왕을 향해 이렇게 말하고 사천왕은 다시 제석천왕을 향해 말하며 제석천왕은 다시 연마천을 향해 말한다.
염부제 안에 어느 나라 어느 마을 어느 부락에 아무 선남자로서 이런 종성과 이런 이름을 가진 사람은 수염과 머리를 깎고 법의를 입고 바른 믿음으로 집을 떠나 계율을 가지고 부지런히 정진하여 이와 같이 차례로 감각을 여실히 알아 제 사지를 얻었는데 지금 내가 하늘을 향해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악마의 종류는 줄어들고 바른 법의 벗은 늘어났습니다.